자, 일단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편집 중이에요. 여기 그 롤다이스 삼국지 영상 올렸는데 그게 계속 한 화면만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편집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왕덱으로 갈게요. 이번에 그 제후덱으로 하면 이릉대전이라든지 그 관도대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왕덱으로 패왕덱 상대해보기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상대는 그 패필님. 여기 한니발이 새로 들어왔고 뭐 장보라든지 관평이라든지 뭐 많이 들어왔어요. 신장수들이 그 저번에 비하면. 그래서 저는 왕덱으로, 페피님은 그 패왕덱으로 상대하는 걸로 할게요.
주사위 던질 차례를 정합니다.
아, 뭔가 좀 애매하네요. 종에 나갑시다. 어쩔 수 없어요. 어우, 졌다. 아니, 무장 하나 줄만한데 뭔 무장 준 게 종해야.
게임 스타트. 두 번째요. 더블 12. 책략 카드.
아, 낙뢰? 아, 그러고 보니 2인전이니까 뭐 제단이라든지 적토마라든지 다 있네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종해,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곽가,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가오까지.
6.
오, 근데 배터리가 없네. 뭐 충전하면서 할게요. 오, 장보. 뭐 상대할 만해요. 이 정도면.
군주님.
아, 주창을 방어했으냐.
8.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5.
오, 서서. 근데 왜 공격했을까요? 아, 컴퓨터 약간 지능이 좀 딸리나봐요. 약간 좀 이상하게 배치를 할 때가 있는데.
적군주가 지역 독점 직전이에요.
오오오, 아, 놀라라. 아, 여기에선 그 독점 없죠?
9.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적이 쳐들어왔어요.
이거 진 거 같은데요? 오, 세다. 방어는 이기고. 오, 이겼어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군주님 더블.
오, 퍼펙트 좋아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전이 나가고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곽가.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사마이.
군주님 4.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나갈 장소가 없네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우, 하필이면 왜. 오, 다행히 친구분의 여몽이 활약을 했어요.
승리했어요. 군주님이 요새 지역 독점 직전이에요. 10.
오, 황금순욱. 강화까지 하네요. 뭐 강화한 지역은 무적 쓰면 되고. 오, 한니발 이길 수 있나? 오, 저장됐네요. 뭐 이거 끝나고 이 영상이랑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군주님 더블 10. 군주님 더블 8. 교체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군주님 11. 교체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9. 적이 쳐들어왔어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군주님 8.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오, 조인 들어왔네. 좋아요. 아니, 맨날 뭐 다른 소속 카드들만 나오더니 이번엔 위나라 장수가 들어왔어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6. 책략 카드. 군주님 7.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장수 하나가 모자라네요.
7. 군주님의 영토를 공격하려 해요.
오, 어우, 졌다. 공격이 좀 딸리네요, 여기가.
승리했어요. 군주님 10,
어? 버그인가? 안 깎였는데요?
9.
병력이?
책략 카드. 군주님 3, 2. 적이 쳐들어왔어요.
아, 뭔가 좀 허무하게 이긴 것 같은데, 뭐 빠르게 끝내고
역시 적 군주의 처분을
군주님이에요.
저번에 패했던 키트로님과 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해주세요. 군주님 7,
오, 잘 들어갔다, 왕이. 근데 왜 하필이면 장팔사모를 끼고 있어?
9. 군주님 더블 2. 군주님 더블 2. 군주님 3. 세 턴간 제사를 지냅니다. 더블. 군주님의 영토를 공격하려 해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오, 한니발.
상대 군주를 두 번 연속으로 생포하여 영토를 몰수합니다.
방금 130이 넘어갔던 것 같은데, 오, 세네요.
와! 군주님이 승리했어요. 천하를 통일했으니 태평성대가 시작되겠네요. <laughs>
오, 레벨업 했어요? 420. 오, 옥새 두 개만 더 모으면 드디어 블랙 순욱 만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 트루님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시류님 거 한번 들고 가볼게요. 오, 무능 좋아요. 아, 뭐 신선에 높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아니, 여기 있지. 뭐 시마룡님이나 박과장님, 한왕제 유비님, 박신혜님, 뭐 등등. 이분들은 뭐 무능 뜨면 바로 갈아치우실 수도 있는데 뭐 저한텐 쓸만해요. 아, 맞다. 키트로님 위에 계셨죠?
뭐 저는 그 삼성 위 장수 이상이면 쓸만하더라고요.
주사위 던질 차례를 정합니다.
장수가 많네. 우금 나갑시다. 오? 사성 장갑을 내보낼 줄 몰랐네요.
게임 스타트. 두 번째요.
과연 트로님은 어느 장수들을 내보내실지?
10.
오, 장료. 가운데에 두셨으면 뭐 더 위험했을 텐데 다행히 공격으로 쓰셨어요. 뭐 그래봤자 보시지만. 아, 호조를 왜 방어했으냐?
더블 12. 책략 카드. 다음 턴 공주님의 병력 피해가 2배로 증가됩니다.
아, 피해 증가 별거 없어요.
더블 4.
어? 아, 이건 좀 위험한데?
7.
아우, 보시라서 그런지 너무 느려요.
군주님 3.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빨리 좀을 한번 날려줍시다. 제발 빨리 좀.
더블 6.
아, 너무 시간 오래 끌면 그 영상이 길어지고 뭐 재미도 없어질 수도 있고, 아, 그리고 그 편집할 때 시간도 많이 들고 그 용량이 문제예요. 그것보다 일단. 와, 다 차지하고 다니네.
7.
이거 위험해요. 제가 뭐 인수하든지 해야 되는데. 아, 뭐 저번에 빼앗았던 주요까지 나왔네요.
공주님 6.
아우, 좋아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점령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와, 120 뭐야 저거.
더블 6. 공주님 5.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오, 무능 좋아요. 그러고 보니 여기 왕덱이었으니까 뭐 무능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죠?
역시 군주님이에요. 군주님이 5진영 독점 직전이에요.
건업 갈 것 같은데 이러면? 오, 안 가네. 뭐 보시면 이렇게 요새 독점 이런 거에 끌려가지고 그 끌린 지역에 가거든요. 뭐 이번에 5독점이었는데 안 끌려갔어요. 오, 장압. 뭐 트루님께서 여기 제 땅에 걸려야 뭐 인수를 하든지 하는데
군주님 7.
뭐 운남 정도면 먹을 수 있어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무능 써야겠다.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와, 졌어요. 와, 이걸 졌어. 어우, 좋아요. 아, 장압까지 이기는 무능.
승리했어요. 더블 4 4.
어우, 증원만 하네. 아, 한중 걸려라 제발.
군주님 더블 10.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일단 점령할게요. 전이 나가고 곽가 가우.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슬슬 위험해요.
군주님 9.
오, 다행히 피해갔고 좋아요.
책략 카드 회피 획득.
제발 제 땅. 걸렸어요.
삼주님의 영토를 공격하려 해요.
오,
역시 군주님이에요. 군주님 7 11.
아,
군주님 10.
성도가게 만들어줍시다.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하우연 나가고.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순욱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조시까지. 다행히 여긴 문관들밖에 없어가지고 그 순욱을 대장으로 내보내도 이겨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군주님이 촉진영 독점 직전이에요.
오, 그러고 보니 2전 들어왔네. 오우, 세다. 아, 성도 갖고 역시.
군주님
징병 적당히 했어요. 1.
7.
좋아요.
책략 카드 요새 지역 중 원하시는 곳으로 이동하세요.
잘 나왔습니다.
교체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적이 쳐들어왔어요.
오, 만만치 않아요? 오, 1차이로 줬어. 우와. 다행히 방어는 이깁니다.
망했네요.
아, 다시 점령해야겠네요. 이길 수 있나?
5.
어?
군주님의 영토를 공격하려 해요.
또 걸리셨어요? 이번엔 이길 것 같고.
승리했어요. 군주님. 더블 6.
아,
세 턴간 제사를 지냅니다. 7. 군주님의 영토를 공격하려 해요.
오, 이걸 졌어요?
승리했어요. 군주님. 7. 9. 군주님. 8. 7. 적이 쳐들어왔어요. 승리했어요. 군주님. 7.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무적 씁시다. 안 되겠어요? 아, 우금 나가고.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하시 뭐냐? 아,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왕이 나갈게요. 아니, 노답을 줬어. 하시 뭐야?
승리했어요. 군주님의 영토를 공격하려 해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뭐 생각보다 영상 길이가 길어질 것 같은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11. 군주님. 4.
아, 뭐 양해 부탁드려요.
교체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허, 병령. 허창에다가 증원하겠죠?
군주님. 8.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일단 여기 전이 나가고 과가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가후 오 대교 뭐 그냥저냥 쓸만한 정도예요.
역시 군주님이에요. 군주님이 요새 지역 독점 직전이에요. 적이 쳐들어왔어요.
오, 전이 상실.
승리했어요.
아, 해방 갑시다.
적군님의 처분을 결정해주세요. 군주님. 7.
아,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종이 나가고 사마이 대교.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공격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 오, 이겼어요? 이길 수 있나? 오, 이겼습니다.
승리했어요.
어우, 드디어. 꽤 힘들었어요.
군주님이 승리했어요. 천하를 통일했어요. 태평성대가 시작되겠네요. <laughs>
아, 자 이제 옥새 받았으니까 블랙순욱 만드는 거까지 보여드리고 그만두도록 할게요. 아, 그 사마이 빼앗아 오고, 아, 상고초려 하기에 앞서 일단 재료 만들어야죠. 순유. 아, 잠만, 재료가 없는데? 어우, 생각보다 코인이 많이 깨지는데 뭐 어떻게든 메꿀게요. 아, 한 장 모자라네. 정봉 나갑시다. 아우, 20만 코인을 뭐 사기엔 아까우니까 뭐 팔아야겠네요. 아, 뭐 팔지?
아, 군주들 팔아야겠네요. 아, 뭐야. 너무 빠르게 눌렀나? 오, 모였네요. 이 정도면 됐어요. 자, 이제 제발 황금 나와라. 아, 뭐 황금은 둘째치고 일단 상타가 나와야 돼요. 아, 전처럼 그 하타 나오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아, 갑시다. 오, 황금 떴어요. 어? 좋은 건가? 아, 상타 떴습니다. 아우, 상타에 황금까지. 뭐 다음엔 이 순욱을 한번 써보는 걸로 영상을 올려볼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